안녕하세요. 색종이로 움직이는 장난감 변신 표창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색종이를 무한으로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 색종이 여덟 장 필요합니다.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X자 모양의 선이 나오게 접어줄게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이번엔 가운데 선이 생기도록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아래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립니다. 왼쪽 아래 모서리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가운데 접은 선을 따라서 반으로 접어줍니다. 위쪽에 보이는 이 비스듬한 선이 오른쪽으로 가도록 색종이 돌려놔주세요. 색종이를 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비스듬한 선이 양쪽으로 볼록 튀어나오도록 오른쪽 색종이를 펼치면서 납작하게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 비스듬한 선을 꼬집듯이 한 번씩 접어줄게요. 그리고 그대로 색종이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눌러내리면 한 개 완성이에요. 같은 방법으로 총 여덟 개 만들어주세요. 연결해 볼게요. 왼쪽이 이렇게 하나로 붙여진 쪽이고 오른쪽에 이렇게 벌어지는 쪽이 가도록 놓아줍니다. 오른쪽에 색종이 하나 펼쳐주세요. 두 번째 색종이도 같은 방향으로 놓아주세요. 하나로 접혀진 쪽이 왼쪽이 가고 이렇게 양쪽으로 벌어진 쪽이 오른쪽에 가게 할게요. 하나로 접혀진 쪽을 빨간색 색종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 이렇게 넣어줍니다. 위쪽으로 보이는 빨간색 세모를 앞에 주황색 색종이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주황색 색종이 한 장을 들어서 이 빨간색 세모를 이 주황색 색종이 사이 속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빨간색 색종이 원래대로 덮어주고요. 이 빨간색 색종이도 뒤쪽에 있는 주황색 색종이 선에 맞추어 뒤로 접어줍니다. 방금 접었던 세모 펼친 후 이 주황색 색종이 한 장 들어서 이 사이 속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러면 옆에서 보면 빨간색 색종이가 이렇게 주황색 색종이 사이 속으로 들어간 게 보여요. 나머지도 모두 같은 방법으로 연결해 줄게요. 주황색 색종이도 이렇게 가운데 선에 맞춰 끝까지 넣어주고 이 볼록 튀어나온 주황색 색종이는 노란색 색종이 한 장 들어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고 다시 주황색 색종이 끝부분도 노란색 색종이 선에 맞추어 접어준 후 노란색 색종이 사이 속으로 넣어줍니다. 끝까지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마지막 여덟 번째 색종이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일곱 번째 색종이 사이에 껴 넣어줄게요. 보라색 색종이 끝부분을 분홍색 색종이 선에 맞추어 접어준 후 이렇게 사이 속으로 넣어줍니다. 첫 번째 빨간색 색종이를 앞으로 꺼내주면서 여덟 번째 분홍색 색종이 사이 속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분홍색 끝부분을 이렇게 접어줄게요. 펼친 후 맨 끝쪽으로 보이는 빨간 색깔 색종이 사이 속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보면 주황 색깔 색종이는 가운데 그대로 보여요. 그리고 다시 분홍색 색종이 이렇게 뒤쪽으로 접었다가 펼친 후 맨 앞쪽으로 보이는 빨간색과 주황색 색종이 사이 속으로 넣어주세요. 자세히 보면 가운데 주황색 색종이는 접히지 않고 잘 보여요. 그러면 완성이에요. 한 칸씩 돌려가면서 한 가지의 색이 바깥으로 나오도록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색종이를 밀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펼쳐줍니다. 재미있는 장난감 변신 표창 완성입니다.